그 다음에 옛날에 대통령 했던 김대중 대통령하고 친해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 구십오 년이면 구십칠 년인가 팔 년인가 대통령 선거를 하게 돼 있었는데 북한은 김대중이 대통령이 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하. 음, 음, 음.
그래서 포섭해서 김대중하고 한 라인을 만들자.
어.
두 번째는 또 운동권 애들 나가서 또 포섭해라. 똑같아 임무는.
어, 어.
그래서 사람만 달라.
어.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여러 명을 만났어요. 포섭을 하려고.
포섭이 됐습니까? 아, 아, 난, 어, 어.
안 됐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광주에 씨라고 오일팔 아주 주도했던 사람이 있어요.
어. 아.
그 다음에 또 씨라고 이 사람은 노동운동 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것도 광주에 살아.
음. 음.
이 여섯 명을 나 만난 거야. 만나가지고 포섭을 하려고.
음.
나 북에서 왔어.
어.
어. 김정일이 보내서 왔어.
어, 갑시다.
어, 우리하고 좀 손을 잡고 한번 해봅시다.
아.
이렇게 이제 호소를 했죠.
어.
근데 이제 뭐 다 안 하겠다.
응. 음.
어. 어떤 사람은 뭐 같은 경우에는 너 안기부 뿌락지 아니야 막 그러더라고.
어.
막 항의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은 뭐 어? 당장 신고하겠다고 신고, 신고하겠다는 사람도 있었어.
신고한다. 어. 어. 어, 어.
근데 내 앞에서는 못하지.
음.
근데 나중에 보니까 신고는 했더라고.
아.
했는데 한 시간 후에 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다 여섯 명을 만나서 시도를 해봤는데 다 안 된대.
응.
그래가지고 야, 이제 안 되겠다.
음.
그러면 이제 스님을 만나서 접선을 해가지고 스님이 어디 있습니까?
음.
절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절에 있다고 하는 데가 어디였냐면 충청남도 부여에 있는 정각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요.
음. 음. 아. 어. 어.
거기 있다.
어.
그래서 이제 거길 갔어요.
어.
거길 가서 어, 조은하고 둘이 가서 이제 절을 다 둘러봤는데 스님이 없어.
왜 없지?
그러니까.
어.
근데 이게 저희가 나오기 전에 공작부서에서 저희한테 해준 얘기가 있어요.
응. 음.
이 스님이 여기 있다.
음.
그런데 사전에 남한에 있는 고첩을 삼국에다가 불러다 내서 이 스님의 사진을 보여주고 요 스님을 가서 확인을 해라.
음. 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북한에다 보고를 해라 라고 지시를 했는데 얘네들이 들어와서 보고 스님을 찾아봤는데 있더라 라고 보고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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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북한 공작지도부에서는 거기 있다는 게 자기들은 확신, 예, 확신을 갖고 있어.
아니까. 어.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와서 보니까 없어. 이게 문제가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것만 한 게 아니고 거기 한번 가서 뭐 없으니까 없다고 생각을 한 게 아니고 그 주변에 있는 충청남도 지역의 절을 다 찾아봤어요.
음. 음.
음. 근데 충청남도 일대 절을 관장하는 교구가 있어요.
음.
교구.
음, 음.
그 교구 종무소, 사무소가 어디 있냐면 공주에 있는 마곡사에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어떤 스님이 우리한테 하도 간절하게 찾으니까 그걸 얘기를 해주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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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길 가면 스님 명단이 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갔어요.
그러면 지금 스님을 찾았습니까?
못 찾았어.
못 찾았어요, 끝까지?
그러니까 그 종무소에까지 가서도 이제 중명단을 다 깠어.
아이고야. 어.
깠는데 없어, 그 스님이.
아.
그래서 자운이라고 하는 법명을, 법명을 가진 스님은 아예 없는 거예요.
아. 아. 어디 갔을까요?
<laughs> 없죠.
어디 갔습니까?
음. 그 사람은 이미 잡혀가지고 목동에 살고 있었어요. 목동에서 가정생활을 하고 있었어.
아. 아, 그러면은 지금 전향을 이미 해가지고 아예 스님을 안 하고 평범하게 그냥 살고 있었네.
그렇지. 그럼. 평범하게 이제, 예.
아.
이 사람은 스님으로 위장한 사람이지 스님이 아니잖아.
그러면 우리 지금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잖아요. 다 실패한 거잖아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뭘 더 해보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마지막으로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이라도 데리고 가야 되겠다.
아이고야. 아.
그래서 이제 다 찾아봤는데 마곡사까지 가서 중명단까지 깠는데 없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계속 보고를 해야 돼요.
아.
무선 보고를 합니다. 북한은 공작지도부에다가.
아, 하는구나.
어, 어, 없다.
없다. 찾아보니까.
찾아보니까 없다.
어.
그러면 거기에서 어떻게 지령이 나와야 정상이냐 하면, 아, 없으면 그냥 와라.
어. 어.
철수해라.
어.
그게 정상인데 어. 다시 지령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아니야, 거기 있어.
음.
가봐 다시.
아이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돌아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언하고 상의를 했어요. 어떻게 할까?
그 같은 공작 정원.
예, 어, 공작 조언.
음, 음.
어, 박광남이하고 광남이하고 둘이서 밤새도록 이제 논의를 해왔지.
음. 음.
이게, 야, 이게 우리가 그냥 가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빈손으로 가는 건데 두 달 동안 목숨 걸고 와가지고 빈손으로 간다는 거는 조금 좀 그렇다.
그치. 응. 어. 어.
일단은 한번 그래도 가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
어.
그래서 둘이서 이제 합의를 봤어요.
어.
보고, 근데 가는데 절에, 예, 그 정각사라고 하는 절에 한번 더 가보자.
어디를 가려고 했습니까? 아, 절에. 응. 응, 응, 응.
거기 있다니까.
응. 응.
그런데 우리가 이미 한번 가봐서 없었잖아.
응.
근데 또 가보라고 그러니까 찝찝한 거야, 사람이. 그래서 그 묻어놨던, 땅에다 묻어놨던 총을 가서 파왔어.
가지고 갔어요? 어머, 세상에. 어.
그전에는 총 안 갖고 다녔는데 둘이서 이제 야, 가서 여차하면 그냥 다 쏴버리자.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총을 다 갖고 갔지.
어.
총을 갖고 갔는데 뭐 결국은 가니까 이미 거기에는 경찰, 어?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안기부 수사관들이 다 포, 포위하고 있었지.
포위됐구나. 이야.
근데 왜 포위하고 있었냐면 이 사람들이 북한이 우리하고 약속을 했잖아.
응.
이쪽에는 얘기를 안 해주기로. 근데 얘기를 해준 거야.
그렇지.
너 어디 있니? 하고 물어본 거야.
어.
너 정각사에 있다고 하더니 어디 가서 있냐?
아. 응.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당연히 무방비 상태로 있을 줄 알고 우리가 들어갔는데 절에 갔는데 이제 그래도 이상하니까 조언을 밑에다가 내가 숨겨놓고 갔어요.
응. 숨겨놓고, 어. 어, 어.
엄호를 해라. 상황이 벌어지면 무조건 쏴라.
어.
쏘고 너는 튀어라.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올라갔는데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어슬렁어슬렁 왔다 갔다 해.
응, 응.
일반인이.
응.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양반이 경찰관이야.
아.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고 하다가 아, 나 자운 스님을 찾아왔다 그랬더니 아, 자운 스님 저 밑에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럼 뭐 합니까? 그랬더니 약초밭 지금 뭔가 하고 있대.
어머, 세상에.
어, 그렇죠.
영화네. 어.
아, 그러냐고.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차림이 이랬어요.
음.
이렇게 마이 입고 정장 차림, 구두 신고.
음. 음. 아이.
그리고 이제 총은 이 안에 있고.
어.
그리고 내려갔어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조원 보고 야, 나와라.
어.
그러니까 이제 나와서 야, 이거 아무래도 좀 뒷골이 땡긴다. 빨리 가자.
음. 음.
벗어나자.
음.
하고 이제 내려가는데 차가 뒤에서 따라와 이렇게.
음.
그 차 한 대 서 있었거든.
아.
우리를 이제 막아요.
어.
음, 앞에 딱 세우더니 이 사람은 승복을 입었는데 이 사람도 경찰관이야.
어. 어. 아, 스님복을 입었구나.
어, 완전 무술 유단자.
응, 응. 응.
아, 어디 가시냐고.
응.
아, 뭐 시내 나간다고 그랬더니 아, 이걸 타라는 거야.
응.
타면 자기가 모셔다 주겠다고.
응. 응.
자기도 간다고. 아, 아니라고.
됐다고.
어, 됐다고.
어.
우리 그래서 누구 한번 좀 만날 분이 있어서 만나고 갈 테니까 먼저 가시라고.
어. 어.
만약에 그때 그 차를 탔으면 그 사람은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 차를 안 타고 그냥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차를 운전해 가지고 우리하고 헤어지고 한 십 미터를 이렇게 가더라고.
아. 음. 음.
가더니 그다 차를 또 세워요.
음. 음.
세우더니 이렇게 탁 내려. 그러니까 우리야 뭐 신경을 안 썼지.
음.
내리더니 뭐 발로다가 타이어를 툭툭 차.
음. 아.
그러더니 갑자기 총을 꺼내가지고 우리한테 총을 겨누면서 어, 어, 꼼짝 마!
어머! 어떡해. 어머, 진짜로? 어.
손 들어! 그러더라고.
어떡해. 아이고야.
딱 보는 순간에 하, 끝났구나 이거. <laughs> 큰일 났다.
그렇지.
야, 진짜 머리가 서고 뭐 긴장할 대로 다 긴장해.
어, 그렇지.
그 순간에
응.
아, 이거 그냥 죽어?
응.
그냥 잡혀?
응.
그건 아니다.
아.
그래가지고 저는 총이 안에 있으니까 한 손을 이렇게 한 손을 들고 한 손을 드는 척하면서 이 총을 꺼냈어요.
어. 응.
이렇게 꺼내니까 그래서 먼저 쏘더라고.
응. 아, 쐈구나.
먼저 쐈는데 그 총은 안 맞았어요.
어, 어,
빗나갔는데 근데 나는 총을 쏘는데 이게 안 돼, 장탄이 안 돼 있으니까 총알이 안 나가잖아.
어. 어.
<laughs> 너무 급하니까 사람이.
어떡해. 어, 어.
그래서 이게 딱 당겼다 놓고 또 쐈어.
응.
근데 이제 내가 갖고 왔던 건 정말 요만한 거예요.
아, 작은 거.
조그만 거예요.
응.
그리고 여기다 소음기까지 달렸어. 그래서 총소리가 크지가 않아.
아. 아.
그래서 일단 총을 한 방 쏘고 옆에 이렇게 탁 보니까 우리 그 조원 박강남이가 손을 다 들고 있어, 얘는.
응. 응. 응.
<laughs>
어떡해. <laughs> 어, 어.
왜냐하면 이 친구는 잠바를 입었어요, 위에.
아.
근데 잠바 안에다가 이거를 총을 놓고 나서 지퍼를까지 올리고 있은 거야.
아. 아. 아이고, 어떡해.
그러니까 총을 꺼낼 수가 없어요, 얘는.
어.
꺼내다가는 맞, 맞아 죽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총을 손을 들고 있는데 내가 일단 총을 쏘고 시선을 분산을 시켰잖아.
어. 응.
딱 보면서 욕을 한 거야. 야, 이 새끼야, 빨리 총 꺼내!
응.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총을 꺼냈어.
어.
그리고 이제 총을 쏘면서 이제 산으로 이제 올려 뛰는데 뛰면서 보니까 뒤에서 막 여기저기서 총을 쏘는데 보니까 새까매.
아. 아. 어떡해, 어떡해.
그래가지고 어쨌든 총에는 안 맞았어요.
아, 음, 음.
이제 둘이서 이제 산을 넘어가는데
아, 안 맞았어요? 끝내?
그때는 안 맞았어요.
그, 조준을 일부러 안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뛰는 거 쉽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래가지고 넘어가면서 얘기를 했어요. 야, 그런 상황에 처해보지 않았죠.
음, 음. 그럼요. 음. 아, 엄청나게 힘들었을 것 같아, 심리적으로.
그때 감정을 나는 내 말, 표현이 모자라서 다 표현을 못 하는데 억울하고 화나고 분하고 배신감, 절망감 뭐 이런 것들이 다 겹쳐가지고 눈물 콧물이 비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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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서 이제 둘이서 막 산꼭대기 가서 막 울면서 넘어가면서 야, 북한에 가면 돌아가면 개새끼들 다 잡아 죽이자.
음, 음. 아,
왜냐하면 우리 죽음의 구렁텅이로 걔네들이 들어가라 했으니까.
그렇지.
분명히 여기다 지금 얘네들이 포위하고 있은 건 여기다 지정을 내렸다는 거야.
알고 있어. 아, 음,
우리하고 약속 어긴 거잖아. 그러면서 넘어가면서 그래도 또 어떤 그 사명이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이게 보통 오면은 신분증을 두 개씩 갖고 와요.
음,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쓰던 신분증을 다 땅에다 묻어버렸어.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첩 같은 데다 메모해놨던 거 다 찢어가지고 다 땅에다 다 묻어버리고.
음,
그렇게 하고 권총 하나하고 신분증 하나하고 돈하고만 가지고 이제 튀는 거예요.
음,
튀어가지고 산에 이제 넘어가서 거기에 넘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부여고 오른쪽으로 가면 논산이에요.
음. 아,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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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도인데 여기서 어떻게 할까? 일단 부여로 가자. 부여가 가까우니까. 부여로 가서 거기서 뭐 차를 타고 빨리 서울로 빠지자.
음, 음,
그래가지고 공작원들은 이게 뭐 사복도 입고 있고 신분증도 있고 돈도 있기 때문에 산에 오래 있는 게 안 좋아요.
음, 음, 음.
다 시내로 그냥 딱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산이 이쪽에서 지금 상황이 발생해서 이렇게 넘어갔으니까 이게 도로가 있고 이쪽도 산이에요.
음, 음, 음.
빨리 이쪽 산으로 넘어가서 가자.
아, 아. 반대편 산으로.
어, 차라리 그냥 일로 뛰어주면 되는데 거기가 이제 길목에 목이 좁은 데로 넘어가야 되니까 목을 좁은 목을 찾아가지고 가니까 그게 조그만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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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저수지가 하나 있고 이렇게 저수지에서 내려가는 물골이 있고 물길이.
음,
그 물길이 이제 시멘트로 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물, 물 이렇게 수로가 있는데 그 수로를 건너서 제방 뚝을 건너서 가면 그게 도로고 도로 넘으면 이제 산이야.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얘 보고 여기 있으면서 상황이 발생하면 네가 엄호해라. 내가 먼저 넘어갈게.
음, 음.
그거 내가 이제 탁 튀내렸는데 밑에서 또 총을 쏘는 거야.
아이고야. 대기하고 있었네.
경찰관들이 이제 거기에 출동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또 매복에 걸린 거지.
아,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넘어가서 내가 이제 엄호를 하면서 빨리 건너오라 그러고.
음.
그래서 같이 또 건너와서 그 다음에 이제 도로에 가니까 포터 트럭이 서 있어요.
음.
일 톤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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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전기사가 있어.
어.
그러니까 이 경찰관들이 다 잡아 세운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야, 씨, 차 가지고 뛰자.
어.
<laughs> 그래갖고 경찰, 그 운전기사 차주를 어, 강제로 끌어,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차 시동을 거는데 시동이 안 걸려.
어. 내려고. 어.
이놈은 브레이크 클러치 다 밟고 백으로 놓은 다음에 후진을 놓은 다음에 이게 시동을 걸어야 된다든지 아마 그렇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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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우리 집 포토 자동차 시동 걸 줄 모르셨네. 아이고, 세상에. 어.
자동차 훈련을 했는데 북한에서 맨날 뭐만 했냐면 도요타, 닛산, 어?
어. 어. 좋은 점 했네.
예, 그 저 세단하고 에스유브이를 했는데 뭐, 뭐 벤츠도 하고 다 했는데, 예, 이거는 트럭인데 나 남조선 차는 못 해봤어.
응. 어. 트럭이야, 이거는. 아, 미치겠네.
그때는 북한에 남한 차가 없었거든.
없었지. 어, 어.
예. 그래 시동이 안 걸려. 야, 씨, 다, 다시 그냥 튀자.
어.
그래가지고 내려서 산으로 튀다가 이제 제가 총에 맞았어요, 거기서.
아, 맞았어요.
예. 초, 총에 맞아서 이제 쓰러지고,
아이고야. 어디가 맞았습니까?
종아리.
아.
근데 내가 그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넘어오면서, 야, 내가 나이도 많고 조장이고, 그러니까 내가 다 책임질 테니까 내가 죽어도 너는 살아서 가라.
음. 음. 아.
가서 이 상황을 그대로 보고를 하고, 어, 가서 그 자식들 다 죽여버려라.
음. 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항상 위험한 데는 내가 먼저 뛰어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총이 막 총 쏘면서 따라오면 내가 뒤에서 엄호하고 조언을 앞에다 세워놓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동지적인 의리.
그치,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앞세우고 이제 내가, 내가 뒤에서 총 쏘면서 차에서 내려서 앞세우고 뒤에서 탁 따라가면서 돌아서는 순간에 그냥 팍 거꾸러진 거야.
아이고야. 아이고.
거꾸러졌는데 총에 맞은 줄도 몰라요, 사실은.
아.
나중에 내가 총을 맞, 총에 맞았다는 걸 알았는데 그때는 몰랐지.
음.
그냥 팍 거꾸러지고 나서 정신을 차리니까 <laughs> 이미 잡혔어. 잡혀서 뭐 다 수갑 채우고 뭐 주문했던 건 다 꺼내고 회수하고 압수하고, 좁소 조원은 이제 도망가고 앞으로.
저, 저는, 저, 아, 갔어요?